예, 안녕하십니까. 4월 25일자죠. 4월 26일자네요. 4월 26일자 뉴욕타임스의 헤드라 뉴스는 이겁니다. Anthony Blinken meets Xi Jinping with tough issues on the agenda 네. 네, 근래 중국하고 미국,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요. 내용은 어렵진 않을 텐데요. 예, 자세히 한번 살펴볼 텐데 예. 시 미츠 블링컨, with tough issues on the agenda. 시진핑 주석이 블링컨 국무장관과 만난다. 에, 무엇을 가지고? 아젠다의 아주 터프한 이슈들을 가지고요. 아젠다는 그 논의할 목록이죠. 그래서 아젠다에 있는 여러 아이템이라고 그러든가 아니면 이슈라고 그러든가 이렇게 하는 거죠. 아젠다는 우리가 논의할 우리 이번 회의에서 논의할 그 리스트업한 거에 총 리스트를 말하고 거기에 아젠다의 아주 아주 힘든 이슈들 다루기 아주 곤란한 이슈들을 가지고 두 사람이 만난데요. The direct meeting with China's leader is a sign of continued effort to ease tensions. But officials expect little progress on core issues like Taiwan, trade and Chinese support of Russia. 아, 이 직접적인 미팅이요. 중국의 지도자와의 시진핑 주석과의 직접적인 미팅이 is a sign of continued effort. 지속적인 노력의 사인이다요. 그런 징표고 징후입니다. 표시이고요. 지속적인 노력. of 네. to ease tensions 긴장을 완화시키자는 a s 긴장을 완화시키자라는 그런 지속적인 노력이요. but officials expect little progress 그러나 관리들은 예. 네. 그 little progress니까 별 진전이 없으리라고 진전이 별로 없으리라고 기대하고 있다요. 리를 하니까 거의 없는 겁니다. 프로GRESS 진전이 거의 없을 거다. 무엇에 관한 어 코어 이슈, 핵심 이슈들에 관해서 진전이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핵심 이슈 예를 들어 봐라 세 가지를 읽고 있네. Taiwan trade and Chinese support of Russia, 중국의 러시아 지원이요 특히 우크라이나에서 지원. Secretary of State Antony J. Blinken met with c h i n a s leader Xi Jinping in Beijing on Friday as the two countries worked. to hold together a fractious relationship despite disputes over the economy national security and geopolitical fractions in east asia the middle east and ukraine 국무장관이 어, 시진핑 주석을 만나는 데 베이징에서 오늘 어, 어떤 상황에서 뭐 하는 동안에 시간접속사지요 두 나라가 worked 노력을 하는 중이에요 to hold together a fractious relationship 이 관계를 hold together 하면 이렇게 흩어지려는 것을 붙잡는 게, 홀투게더, 두 개를 붙여놓는 게 말이죠. 관계를 좀 붙잡아놓기 위해서, fractious라는 단어는 형용사는 좀어울리지 않는데, 투덜거리는, 누구와의 관계 사적인 관계에서 말썽을 부리는, 말썽을 부리는, 예, 예, fractious가요. 그래서 뭐 별로, 관영, relationship 앞에 잘 어울리지 않는 형용사인데, 하여튼, 말썽을 부리는 관계를, 그, 이렇게 흩어지지 않게 붙잡아 놓기 위해서. 그래서 hold together, f r a c t u r e l relationship. 이 전체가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너무 좀 이례적인 표현인데, 그 평범한 그런 문장들은 이런 게 가능하겠죠. stabilize, strain e d relationship. 긴장된 관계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hold together는, 네, 두 개가 떨어져 나가려고 그럴 때두 개를 붙여놓는 건데 관계를 붙이다라는 말이 좀 이상하죠. 그냥 관계를 안정시킨다. 그다음에 요요, f r a c t i o u s 대신에 strained, 잔뜩 긴장된 관계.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이제 평범할 거고, 그거 괜찮을 거고요. 다음에 despite disputes o v the economy, 그다음에 이런 분쟁들인데 무엇을 둘러싼 분쟁이냐면 첫 번째 경제, 경제를 둘러싼 분쟁이고요. 다음에 National Security 국가안보를 둘러싼 분쟁 세 번째가 지정학적 Frictions, 마찰 지정학적 마찰은 동, 동아시아에서 중동에서 그리고 우크라이나 세계 지역에서의 지정학적 마찰 이세 가지에도 불구하고 관계 안정화를 위해서 두 나라가 노력을 하고 있다 이거죠 그러는 중에 두 사람이 만난 겁니다 Both China and the United States have said they were hoping for progress on a few Smaller pragmatic fronts, including improving communication between the militaries and easing travel between the two countries. 에, 양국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말을 해왔습니다. 주장을 해왔어요. They were hoping for, 그들은 계속해서 다음과 같은 희망하고 있다. 요 계속해서 희망하고 있습니다. Progress, 진전이 있을 것을, 무엇에, 어떤 분야에서 진전이 있을 것을 희망하느냐. A few smaller pragmatic fronts, a few, 한 서너 가지. 더, 작지, 더 작고, 더 작고 그 다음에 실용적인 실용적인 전선에서요 전선 이거 그러니까 분야라는 말이죠 분야에서 그래서 예를 들면 Improving Communication between m i l i t r i e s 양국 간, 양국 군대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개선하는 문제 그 다음에 Easing 양국 간의 무역을 좀좀 좀 Easing, 완화시키는 문제 그것도 이제 t r a v e l Restrictions, sorry 무역이 아니고 여행이요. 여행 그러 그러니까 여행을 완화시킨다 그러면 uh, travel restrictions 이런 게 있는 게좀 어울리겠죠. 여행 제한 조치들을 완화한다요. 여행을 완화한다는 조금 이상합니다. 여행을 뭐 프로모 촉진시킨다 그러면 뭐랄까. But they remain at a standstill on fundamental strategic issues, including trade policies and territorial conflicts in the South China Sea and over Taiwan. 양국은요 아직도 교착 상태에 남아 있습니다. 교착, 스탠스텔, 가만히 있는 걸 스탠스텔이죠. 교착 상태에 남아 있어요. Unfundamental strategic issues. 아직 근본적인 전략적 이슈들에 관해서는요. A tactical 하면 전술적인 거. 전술적인 것은 이제 둘이 합의할 가능성이지만 전략적인 거. 전술보다 위는 게 전략이죠. 예를 들면 trade policies, 무역 정책. 그다음에 territorial conflicts. 예, 그 지역적 분쟁이요 지역 분쟁, 예. 지역 분쟁. 어디서? South China Sea, 남중국에서, 남중국에서 그 섬을 둘러싼 여러 나라와의 분쟁, 그 다음에 over Taiwan, 그리고 타이완을 둘러싼 분쟁. 예. And with other disputes looming, both sides a c k n o w l e d g e the danger of the relationship sliding into further conflict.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다른 디스 p u 들이 루밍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드가 이끄는 이 전사구가 이 이유 절을 대신하는 게종속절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쟁들이 루밍 도사리고 있다는 겁니다. 금방 덮칠 듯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국은요 인정했습니다. 뭘 인정? The danger 위험을요. 어떤 위험냐 이 했더니 이거요, the relationship sliding. 그래서 이것이 뭐뭐되는 위험이에요. 양국간의 관계가 slide into 하니까 미끄러져 내려가는 거죠. 어 하는 사이에 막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Further conflict 추가적인 충돌 사태로 미끄러져 내려갈 위험을 인정했어요. 그런 위험이 있다 하고요. The Biden administration is deeply concerned that cheap Chinese exports are threatening U.S. jobs and is worried about China's support of Russia in the Ukrainian war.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크게 두 가지 우려 사항을 적시하고 있네요. 첫 번째, 이 에, 뭘 깊이 우려하고 있느냐 하면, cheap Chinese export. 싸구려 중국의 수출품들이 아, threatening, 위협하고 있죠. 미국의 일자리요. 왜 미국의 일자리냐? 이거 t h r e 이죠 우선은 싼 수출품목이 미국의 제품 경쟁력을 없애버리고, 그러면 공장 문 닫아서 미국 사람들의 일자리가 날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중국이죠. 바이든 행정부가 is 걱정하고 있습니다. b o 에 대해서 China's support of Russia in the Ukrainian war. 이 전쟁에서 중국의 러시아 지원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And China has accused the United States of working to encircle Chinese interests in the Pacific. 그러면 중국은 걱정이 뭐냐? 그동안 계속 미국을 비난해 왔습니다. Has accused, 계속, 뭐뭐 한다고요? Working, 지금, 미국이 애쓰고 있다는 겁니다. 노력 중이에요. 인서클하니까 포유하는 거죠. 저 성을 포유하시오. 인서클 포유하는 거예요. Chinese interest, in the Pacific 태평양에서의 중국의 interest를 interest는 보통은 뭐 이해관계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이해관계를 포유하시오 이게 말이 좀안 되죠. 그럼 다른 영어 단어는 어떤 게 가장 가까우냐? Presence예요. 존재. 근데 그것도 우리한테는 좀 이해가 안 돼. 뭐야 존재를 포유한다. 근데 이이 이 존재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추상적인 존재만이 아니고 어 그런 무슨 에, 그 병사들의 존저 주둔이라든가 좀 구체적인 것도 의미합니다. 프레젠스가요. 꼭 추상적인 것만이 아니고 그런데 여기서 Chinese interest는 우선은 뭘 뜻하는 거냐 하면 중국의 이해가 걸려 있는 자산과 활동들 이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말로 뭐라고 딱 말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중국의 퍼셀레트, c h i n e 퍼셀레티 시설들 하면 시설들 하면 자산은 가바가 되는데요. 활동에 포함이 안 돼. 그러니까 군함이 왔다 갔다 한다든가, 그거 다 그런 행동도 Chinese i n t e r e s t 이 그죠. 중국의 이해가 걸려 있는 걸 그걸 다포위하려고 그래서 조금 우리말로 해석이 좀 어려운데 하여튼 중국의 뭐 이걸 그대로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한 방법이겠죠. 중국의 자산과 행동. 그것을 포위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걸 노력하고 있다고 비난해 왔습니다. Ireland's Mr. Blinken spent more than five hours with China's Foreign Minister Wang Yi in meetings and a working lunch at the d a i y u t a i State Guesthouse in Beijing. 그날 조금 이른 시간에 그러니까 오늘입니다. 오늘 금요일날요. 시진핑 만나기 전에 미스터 블링컨의 다섯 시간 이상을 차이나스 포미니스 왕이 외무장관하고 만났는데 엄청나죠요 5시간 이상을. 다섯 시간 동안 뭐 했니? 그러니까 인미팅 여러, 여러 가지 회의를 하고 그다음에 워킹 런치 했대. 다이어 다이어타이 스테이트 게스트하우스 영빈관이제 베이징에 있는 이 영빈관에서 워킹 런치 실무급 워킹 런치 하니까 그 뭐라고 그래야죠? 5 0인데 보통은 이제 예, 오찬 하면 오찬 이렇게 공식적인 오찬은 런치가 아니고 런천 런치 하는데 워킹이요 그러니까 밥 먹으면서도 일, 일을 하고 논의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그, 그런 말이 있는데 우리말로 워킹 런천 런치, 런치. 예, 예, 그러니까 회의도 하고 그런 어, 런천 오찬 모임을 했는데 예, 그 여러가지 토의도 하면서 식사하는 그런 모임을 가졌다 이거죠 In his opening remarks, Mr. Wang struck a somewhat more conciliatory tone than in the past, telling Blinken that the China-US relationship is beginning to stabilize, and that its future would rely on the decisions of both countries. Opening remarks에서요. 그러니까 이저 워킹 런처에서 워킹 런처 아니면 뭐 미팅일 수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그의 개막식 개막식 연설에서 개막식 연설에서. 어, 왕이, 외무부장관이요. struck a tone이에요. struck a tone. 그러니까, struck은 strike, 과거죠. strike a tone. 하면, tone은 어조다 이거 이제 strike a tone. 하면 그런 어조로 말을 했다는 겁니다. somewhat, 약간, 약간 좀더 c o n s i l a t o r y 화해적인전에보다 조금 더화해적인 어조로 말을 했어요. then in the past, 과거에서보다. 내용은 우선 둘째 치고 하여튼 전체 어조가 조금 화해적이었다 이거죠 전보다 뭐 o r e c o 화해적인 그런 어조로 말을 했다 t e 미스 i n g Mr. That 구체적으로 블링컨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The China-US r e l a t i o n s i b e g i n to stabilize 양국 간의 관계가 안정화되기 시작했다 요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냐면 이 t s f 양국 간의 관계의 미래가 rely on, 어디에 달려 있을 거냐 어디에 달려 있다 어디에 의존하다 어디에 달려 있다 t h i 보스 s 양국 간의 관계의 양국과 양국의 결정에 달려 있을 거다. 공전인 말씀이죠. 하나만 한 이야기야. 이거 양관의 관계의 미래는 양국의 결정에 달려 있을 거다. During Mr. Blinken's visit last year, Mr. Wang had laid blame for the deterioration of ties with the United States, which he said needed to reflect upon i t s e l f 그러면 작년에 작년에 블링컨이 차이나를 방문했을 때이 말이죠. 작년에 블링컨의 방문 기간 중에 미스터 왕이가 언제 얼마나 험악하게 말을 했느냐 하면 왕이가 had led blame 하니까 레이 블레임이죠. 원형은 레이입니다. 그래서 블레임 비난 책망 비난을 갖다 놓았다는 건데 비난을 퍼부었다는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비난을 퍼부었느냐 하면 deterioration of ties. deterioration 악화입니다. 안 좋아지는 건 전부 다 deterioration이에요. 미국과의 관계 의 악화를 에, 악화를 비난했는데요. 이 악화에, 악화에 대해서 미국을 비난한 겁니다. Which he said, 에, 이 왕의 외무부 장관 말에 따르면요. Which는 미국이죠. 미국이 need it to, 뭐말 필요가 있다고 그러세요. Reflect upon. upon은 항상 on 하고 같아요. 에, 옛날에는 upon도 쓰고 on도 쓰다가 현재식 영어에서는 주로 upon 대신에 on 해버리죠. depend upon, depend on. 보통 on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on하고 up은 항상 똑같다. reflect on itself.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반성할 필요가 있다. 그랬어요. 작년에는요. 미국은 자기 자신을 반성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강경하게 말을 했었다. 그죠. But Mr. Wang also warned on Friday that the negative factors in the relationship were increasing and building. 그런데 오늘 왕의 장관이 또한 다음과 같이 경고했습니다. negative factors요. 이 부정적인 요인들. 양국간의 bilateral r e l 로 t i o n 즘 양국간의 관계에서 부정적인 요인들이 were increasing and building 점점 더 커지고 사이즈가 커지고 and building 또또 또 이렇게 새로 만들어지고 있다요. 뭐두 개가 뭐 비슷한 소리네요 커지고 있다라는 말이죠, increasing 나 building이나. The relations h is facing all kinds of disruptions, Mr. Wang said. China's legitimate development rights have been unreasonably suppressed. And our core interests are facing challenges. 이 관계가요, 미중 관계가 지금 직면에 있는데 모든 종류의 disruption, 방해. 이거 S가 붙어있기는 구체적인 거 방해 조치. 여러 가지 방해 조치에 직면해 있습니다. China's legitimate development rights. 중국의 합법적인, legitimate. 합법적인 development rights. 니까 그러니까 개발권이요. 중국이 한국처럼 일본처럼, 미국처럼 발전해야 될거 아니에요? 중국도 발전할 권리를 갖고 있는데 중국의 합법적인 이런 발전할 권리가, 발전할 권리가 have been unreasonably suppressed 아주 비합리적으로, 비합리적으로 계속해서 부당하게 have been suppressed 계속해서 억압당해왔습니다. 억압 또는 탄압 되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our core interests are facing 전에 그리고 우리 중국의 핵심 이해관계들이 지금 여러 가지 도전의 직면에 있어요. 미술 k 그는 respond t a the hope d to move forward on agreements on topics, including c o u n t e r n a r c o t i c s and safety issues regarding artificial intelligence. 왜 그러더니 미술 국무장관이 뭐라고 응답을 했느냐면, 이거 자기로서는 희망한다. 이거죠. move forward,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move f o a r 과거 이야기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무엇에 대해서, 어떤 이슈에 대해서 agreements. 그래? 그 합의안에 대해서 앞으로 진전이 있기를 진전이 있기를 희망한다 이거죠. 언 토픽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경우는 앞에다가 형식상으로 언 베리어스 같은 걸 갖다 깔아놓는데 다음과 같은 아주 다양한 토픽들에 관한 어그리먼트에 관해서 좀 진전이 있기를 희망한다지요. 그래서 어떤 토픽이냐면 있 이거요. 아주 현실적인 건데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카운터 나르카리 마약과의 전쟁. 공동전선을 펴자 이거죠. 두 번째, 안전 문제. 안전. 여러 분야가 있을 텐데, AI에 대한, AI에 관한 안전 문제. 이두 가지에 관해서 좀그 합의안이 이번에 체결됐으면 좋겠다.